금희, 명을 받듭니다.
안녕하세요, 기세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용의 별자리의 선택을 받은 금주의 지도자인 명륜대인 금희인데요. 일단 명조에서 처음으로 공개하는 신급 캐릭터가 아닐까 싶은데 이번 금희 단편 애니메이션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서 성능적인 부분도 엄청 좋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출시 이전에 제 나름대로 금희에 대한 육성 영상을 정리한 부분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방향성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희는 어떤 캐릭터인가부터 볼 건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회절 속성을 가진 메인 딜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클 자체가 기존의 명조에서 보여지는 캐릭터와 달리 변신 모드가 있어요. 변신을 하게 되면 금희가 뿔이 달린 상태로 변경되게 되는데 금희의 상태에 따라서 공격이나 스킬 모션 그리고 개수 자체가 달라집니다. 사이클을 정리하자면 가장 먼저 변주 스킬 평타 네 번을 하게 되면 머리에 뿔이 달린 상태로 변신하게 되고, 변신 이후에 또 평타 네 번을 사용하면 일반 공격도 강공격으로 변하게 되는데 데미지 개수는 점점 강해지겠죠. 그래서 금희의 스킬 레벨업 순서도 공명회로, 공명 스킬 먼저 레벨업을 해주게 됩니다. 다음은 금희의 돌파 재료인데요. 현재 명조가 진짜 재화가 모자라서 아마 팔십 레벨까지 바로 육성하시기가 어려울 텐데 칠십 레벨까지 우선적으로 세팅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클레로는 약국도는 일 점 일 버전이 패치되면 승소산에서 채집이 가능하고 금희의 스킬 돌파 재료로 사계의 각서도 필요한데 이건 일 점 일 버전 신규 보스 용의 별자리를 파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금희의 에코 세팅 방법인데요. 일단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삼삼, 두 번째는 사사일 세팅인데 사사일 세팅은 뒤에서 다시 다뤄보고요. 먼저 정석 세팅이라고 할 수 있는 사삼삼일일의 세팅 방법부터 볼 건데 사 코스트를 한 개만 사용하기 때문에 용의 별자리를 전무 기준으로 크리티컬 피해로 맞춰주시면 되고, 삼 코스트가 가장 중요한데 금희는 회절 속성 피해 두 개보다 공격력 한 개, 속성 피해 한 개가 가장 디피에스가 높다고 합니다. 실제로 공격력 옵션이 굉장히 잘 받는 캐릭터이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구 옵션이 잘 나온 에코로 세팅해 주시는 게 맞지만 전무 기준 사 코스트 크리티컬 피해, 공격력 한 개, 속성 피해 한 개를 섞어서 세팅해 주시면 종결 스펙 기준으로 크리티컬 칠십에 크리티컬 피해 이백오십 세팅이 가능합니다. 다만 단점은 삼 코스트 파밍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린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다음은 사사일 세팅인데요. 실제로 사삼삼보다 육 돌파 기준으로는 사사일 세팅이 일 퍼센트 더 좋다고 합니다. 거의 차이가 없는 거죠. 그래서 고돌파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사사일 세팅으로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명정 기준으로는 사삼 이 더 좋은데 오 퍼센트 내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부옵션 차이라서 삼 코스트 파밍 난이도를 생각하면 실제로 나와봐야 정확하게 알겠지만 사사일 세팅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또한 크리티컬도 팔십오 퍼센트 이상 쉽게 세팅이 가능하다는 이점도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세팅을 하셔도 좋을 것 같다. 이게 저의 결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추천 무기인데요. 역시나 전용 무기가 가장 좋고 두 번째는 기염의 전용 무기인데 강공격을 올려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금희랑 궁합이 좋습니다. 기염 무기 자체가 크리티컬 피해이기 때문에 금희의 에코는 크리티컬 확률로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을의 무늬도 사성 무기로는 크리티컬을 이십 퍼센트나 올려줘서 전무랑 크리티컬 버프로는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대체 무기로 사용해 주셔도 충분히 좋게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금희의 추천 조합인데요. 금희 자체가 음림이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금희 딜 사이클에서 비중이 가장 높은 공명 회로에 봄의 빛 게이지는 파티원 캐릭터가 속성 피해를 입힐 경우 누적이 되기 때문에 금희가 서브 딜링도 해줄 수 있는 메커니즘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시너지가 좋다고 합니다. 대체 조합으로는 독이랑 감심이 잘 어울린다고 하는데 독이는 공명 스킬 데미지 증가를 시켜주는 반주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음림이 없으시다면 대체 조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금희에 대한 육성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명조에 대한 꿀팁과 더 좋은 정보로 저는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끝!